자, 안녕하세요. 내집찾아입니다. 오늘은 부천 역곡동의 신축 아파트 보러 왔고요. 자, 여기 현장은 역곡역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여기 현장 타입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고요. 지금 채광은 막힘없는 남향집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햇살이 굉장히 좋은 걸로 잘 보여지고요. 자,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시고, 자, 주변에 학군이 정말 잘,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초중고랑 대학교까지 잘 인접해 있고요. 자, 주변에 뭐 생활권 인프라는 정말 잘 되어 있는 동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여기 현장은 지금 분양가 오억대에서 지금 사억대를 분양하고 있고요. 자, 입주금은 지금 일억이시면은 입주 가능하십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서울이랑도 굉장히 인접해 있어가지고 온수역도 지금 굉장히 인접해 있습니다. 자, 서울, 어, 교통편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자, 지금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런 집 빨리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전실입니다. 자, 우측에 키 큰 장 세 칸이 보여지는데요. 자, 신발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중간에 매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. 뭐 차키나 방향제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열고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작은 방이 보여집니다. 자, 일단 작은 방 먼저 보실 건데요. 자, 지금 작은 방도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우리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참, 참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책상이랑 침대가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에 베란다 모습이고요. 자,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, 어, 베란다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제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중간방이 있습니다. 자, 중간방도 사이즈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으로 잘 보여지고요. 바닥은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사이즈 넉넉한 모습으로 잘 보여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은 메인 욕실이 보여지는데요. 욕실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원형으로 거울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수건 수납장이랑 젠다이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우측으로 도시면은 주방이 보여집니다. 자, 주방도 지금 디귿자로 해가지고 잘 되어 있고요. 냉장고 두 대 둘 수 있는 자리 보여집니다. 자, 아일랜드 식탁도 보여지는데요. 한 삼, 사인까지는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요. 상부랑 하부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사각 싱크볼 깊은 거로 잘 되어 있고요. 환기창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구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페스코 매립으로 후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쁜 대리석으로 조리대까지 잘 되어 있고요. 자, 안쪽으로 보시면 안방이 있습니다. 자, 안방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으로 잘 보여지고요. 지금 큰 침대 두시고도 지금 사이즈 여유 있는 모습으로 잘 보여집니다. 자, 천장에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안방에는 이렇게 안쪽에 베란다 자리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디피가 지금 약간 야외 테라스처럼 이렇게, 어, 커피 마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다가 장짐이나 워시타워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
자, 이제 안분대가 있죠. 부부욕실을 보실 건데요. 자, 부부욕실도 지금 안방 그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으로 잘 보여집니다. 자, 해바라기 수전이랑 원형으로 거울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수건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거실을 보실 겁니다. 자, 거실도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남향집입니다. 자, 티비 아트웨어 자리는 지금 광폭 타일로 해가지고 세 칸, 어, 큼지막하게 마무리 해주셨고요. 위쪽에는 라인 조명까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천장에 에어컨 재시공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막힘없는 남향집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소파 자리도 이렇게 사 인에서 오 인까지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요. 자, 소파 아트웨어 자리는 지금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현장은 지금 분양가 오억대에서 사억대로 대폭 인하했습니다. 역곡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이런 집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자, 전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보셨을까요? 자, 보신 것처럼, 어, 채광이 굉장히 좋은 거로 잘 보여집니다. 자, 내부 인테리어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여기 현장은 역곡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이런 집 놓치지 마시고 계약하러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